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제가 미국 대학원 면접 볼 때 중요한 팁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는요, 미국 대학원들은 지금 대면 면접을 하기보다는 온라인으로 면접을 할 가능성이 높아요. 그럴 때 쓰는 소프트웨어가 크게 줌, 스카이프, 아니면 블루진스 이렇게 세 가지 소프트웨어가 있거든요. 학과에 따라서 어느 소프트웨어를 쓰는지는 다 다르기 때문에 면접을 본다고 했을 때 꼭 그 소프트웨어를 미리 써보시는 것을 저는 추천해 드릴게요. 왜냐면 처음 소프트웨어를 써보면은 좀 어, 이게 이건가 좀 고민이 될 수도 있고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미리 친구가, 친구와 한번 연습을 해본다거나 아니면 그냥 혼자 소프트웨어에 들어가서 이것저것 클릭해 보면서 어느 기능이 있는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사소한 팁인데요. 이거는 제가 예전에 가지고 있던 노트북에서는 카메라가 여기에 있었어요. 여기에 있어가지고 제가 면접을 볼 때 화면을 쳐다보면은 면접관들이 내가 다른 데를 보고 있다고 생각할까봐 일부러 저는 면접 볼 때 화면을 쳐다보지 않고 이 모서리를 쳐다보면서 면접을 봤답니다. 그러고서 합격 받았어요. 왜냐면 저는 계속 내가 이해를 하고 있다, 제가 화면은 보지 않았지만 카메라를 보면서 끄덕끄덕이고 대화를 해갔기 때문에 아, 이 학생이 정말 engaging 하고 있구나 인터뷰에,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꼭 소프트웨어 미리 사용해 보시고 노트북마다 카메라가 있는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카메라의 위치도 꼭 확인하면서 내가 어떻게 보여줘야 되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는요, Do you have any question? 이라고 면접관들이 물어볼 거예요. 그럴 경우에는 무조건 Yeah 이렇게 대답하세요. 질문이 사소한 거여도 괜찮아요. 뭐 그 학교가 위치한 곳에 날씨는 어떻니? 아니면 뭐 하우징은 어떠니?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것도 괜찮고, 거기 면접관들 중에 관심 있는 교수가 있었으면은 그 교수의 뭐 논문에 대해서 물어보던가 뭐 어떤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꼭 물어보시기 바랍니다. 제가 면접을 많이 봤잖아요. 미국 대학원 석사, 박사 지원하면서. 근데 어떤 교수랑 일 대일로 한번 어, 지원하기 전에 만난 적이 있어요. 근데 만나서 얘기를 할 때 별로 대화가 흥미진진하지 않았어요. 그냥 미지근했는데 제가 마지막에 아, 내가 너의 논문 이거 읽었는데 너무 흥미로웠다 이렇게 말하니까 교수의 눈빛이 확 달라지면서 반짝반짝이면서 더 저한테 관심을 갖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, 미리미리 내가 어떤 질문을 해야지, 어떤 코멘트를 해야지 이런 거 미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
이제 다음 팁은요. 면접 보다가 이해를 못하는 질문이 있거나 아니면은 어, 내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어. 이럴 경우에는 꼭 모른다고 얘기를 하세요. 나 지금 이해 못했다. 천천히 말해줄 수 있니? 아니면은 그 개념 이해 잘 못했는데 이렇게 설명해 줄 수 있니? 이런 식으로 꼭 물어보시기 바랍니다. 우리는 지금 배우러 가는 입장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모든 것을 다 알 수는 없어요. 어, 모른다는 건 모른다고 말하고 아는 거는 안다고 말하고 그리고 모르는 것을 아는 척은 하지 마세요. 그게 다 들통이 난답니다. 그러니까 꼭 모르는 것은 모른다. 다시 한번 얘기해 줄 수 있니? 이런 식으로 말을 하시기 바랍니다. 만약에 영어, 영어를 이해를 잘 못했다. 그러면 나 그 부분 영어 이해 잘 못했어. 이렇게 물어보시면 됩니다. 영어를 못한다고 해서 뭐 인터뷰에 크게 타격이 오거나 이러진 않을 거예요. 인터내셔널 학생이 완벽하게 영어를 할 거라고 assume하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영어 모르는 거 있었으면은 다시 물어보거나 좀 더 clarify하게 말해줄 수 있기, 있니? 라고 물어보시기 바랍니다. 만약에 면접을 볼 때 교수 컨택을 했던 교수가 있으면 완전 thank you예요. 그러면은 어 내가 몇 개월 전에 너한테 이메일 했었잖아. 어떻게 지냈어? 라고 물어보던가 아니면 면접 전에 그 교수한테 이메일을 보내세요. 어, 나 며칠 뒤에 면접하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추파를 던져 놓으세요. 그럴 경우에는 면접관이 아, 이 학생 정말 나한테 관심이 있어서 연락이 왔었고 나랑 몇 번 conversation이 있었어 라고 말을 할 거거든요. 그러니까 꼭 교수 컨택을 하시기 바랍니다. 교수 컨택의 중요성을 다룬 영상은 다른 영상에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세요. 만약에 교수 컨택을 했는데 그분이 면접에 없다. 그럴 경우에는 아, 내가 닥터 누구누구와 연락을 했었는데 그 교수와 conversation이 되게 흥미로웠고 그 교수의 뭐 프로젝트도 너무 재미있을 것 같고 연구 주제가 나의 주제랑 너무 딱 맞아로 어필을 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제가 미국 대학원 면접 팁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어요. 면접 보실 때 너무 긴장하시지 마시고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마세요. 안녕!